네, 지난해 전국에서 가장 많이 렌트비가 오른 도시, 첫 번째는 애리조나 피닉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LA와 오렌지 카운티였습니다. 전국의 주요 한인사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2주 동안 모노레일 공항 열차인 피플무버 프로젝트를 위한 건설 작업으로 LA 국제공항 일부 도로가 폐쇄됐습니다. 공항 측은 오늘 27일까지 월드웨이 남동쪽 구간에서 센터웨이까지 폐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피플무버는 2022년 중반에 완료되며 시범 운행을 거쳐 2023년 정식으로 개통될 예정입니다. 시니어가 거주하는 아파트 현관에 침입해 우편물을 훔쳐가는 절도가 잇따라 주의가 요망됩니다. 경찰은 지난 9일 베벌리힐스 센터 인근 한 콘도미엄에 한 남성이 침입해 마스터키로 우편함을 열고 우편물을 훔쳐 달아났다며 용의자의 영상을 공개하고 공개 수배했습니다. 지난해 LA와 오렌지 카운티 렌트비 인상률이 전국 2위를 기록했습니다. 연방노동통계국은 지난해 LA와 오렌지 카운티 렌트비가 5.5% 증가해 전국 2위에 이름을 올린 것으로 조사했습니다. 전국에서 렌트비가 가장 인상된 도시는 애리조나주 피닉스로 6.4%를 기록했습니다. 독립기념관 설치를 추진해온 뉴욕 한인교회가 한국 정부로부터 200만 달러의 지원금을 받게 됩니다. 뉴욕 총영사관은 한국 국가보훈처에서 독립기념관 설치를 위해 지원을 결정했다며 오는 2021년 상반기까지 완공해 개관식을 갖게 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민국이 이공계 분야 학생들의 졸업 후 현장 실습 관리 감독을 강화하면서 비상이 걸렸습니다. MIT나 듀크, 유펜 등 대학들은 최근 과학기술, 공학, 수학을 전공하고 졸업 후 OPT로 취업한 학생들에게 이메일과 전화를 통해 이민세관 단속국의 현장 실사를 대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